방금 소개받은 골드디렉터 남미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유사나를 어떻게 만났고 지금 이 자리 골드라는 직급까지 어떻게 갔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이야기를 잠깐 해드릴게요. 저는 전직이 오피스 빌딩 투자 자문가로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출산과 육아로 인해 결혼 후 일 년 육 개월 만에 전업주부가 되었습니다. 남편과 아이 둘, 저희 가족은 너무 행복한 가족입니다. 남편을 만나서 첫째 아이, 둘째 아이를 낳으면서 행복이 더 커져갔습니다. 하지만 이 행복과 함께 건강에 대한 어려움도 겪게 되었는데요. 저희 첫째 아이예요. 첫째 아이가 태어날 때부터 악성 변비로 심하게 고생을 했어요. 조리원에서도 선생님들끼리 입이 고급이라며 잘 안 먹는 아이로 유명했고, 모유며 분유도 스푼으로 먹일 만큼 먹이는데 애를 많이 먹었어요. 그랬기에 변도 제대로 못 넣었어요. 모유수유를 했지만 잘 못 빨아서 유축하고 먹이고 혼합으로 바꾸며 정말 먹이는 거에 애를 많이 먹였어요. 조리원 태어나고도 변을 한동안 못 넣어서 잘 먹지도 않아서 급히 조리원으로 뛰어가 면봉으로 항문을 자극시켜서 변을 누게도 했답니다. 그렇게 변비로 아이가 고생해서 분유도 변비에 좋다는 좋은 분유로 바꿔 먹이고, 이유식도 변비에 좋은 브로콜리, 고구마, 바나나는 무조건 매일 먹이고 유제품도 많이 먹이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유산균도 좋다는 거 이것저것 먹여보고 요플레도 손수 직접 만들어서 먹이고 했지만 점점 나아지지 않았어요. 변을 못 누고 힘들어할 때는 병원 가서 관장도 여러 번 할 정도였어요. 결국엔 배변 훈련마저도 다른 아이들보다 훨씬 뒤처지고 변비로 인해서 변기도 두려워했어요. 대변 보는 걸 겁나해서 조금씩 팬티에 대변을 자주 묻히기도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아이를 혼내기도 하고 아이를 붙들고 같이 울기도 하며 저도 아이도 너무 스트레스 받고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둘째 아이는 새 집으로 이사를 오면서 만 육 개월 때 새집 증후군 탓인지 어릴 때 태열이 조금 있긴 했었는데요. 아토피가 조금씩 올라오기 시작하더니 목 부분, 팔, 다리, 배, 온몸 전체로 퍼지기 시작하더라고요. 피부과를 가도 원인을 모른다고 하고 항생제와 스테로이드 연고만 처방해줬어요. 그때뿐이지 정말 다시 올라오고 방법이 없더라고요. 아이는 밤마다 잠 못 자며 긁어대고 피딱지로 온몸에 상처투성이에 주변 사람들이 정말 엄청 안쓰럽게 쳐다보고 그런 시선들로 아이도 저도 고개를 제대로 못 들고 다녔어요. 아이가 밤에 간지럽다고 긁으면서 울고 저는 옆에서 못 긁게 손을 붙들고 잔 적도 많았답니다. 정말 매일매일 둘째 아이 붙들고 울고 아토피로 시골로 내려가서 살까도 생각할 만큼 너무 힘들었습니다.
아이들 건강에 저도 지쳐가는데 저희 신랑 또한 만성 비염으로 많이 힘들어했었어요. 환절기마다 병원을 이곳저곳 다니며 항생제를 처방받고 꽃가루가 날리는 봄은 제일 비염이 심해 전혀 외출도 못하고 우리 가족 꽃구경도 제대로 못했어요. 약봉투만 봐도 또 병원 다녀왔구나 한숨을 쉬게 되고 신랑이 안쓰러우면서도 약봉투만 보면 짜증이 났어요. 신랑도 비염으로 온몸이 지치고 피곤하고 회사에서 야근하고 회식하며 우리 가족을 위해 힘들어도 출퇴근하는데 저는 매일 지쳐있고 힘들어하는 신랑이 귀찮고 하루 종일 아픈 애들 케어하느라 저녁에 신랑에게 위로받고 싶고 보상받고 싶은데 신랑 또한 피곤해하고 힘들어하니까 부부 갈등도 심해졌습니다. 신랑은 신랑 나름대로 비염으로 몸까지 아프고 회사에서 일에 치여서 힘들게 일하고 와서 집에서 쉬고 싶은데 저는 그런 신랑에게 짜증내고 화내고 힘든 얘기만 하니 서로 싸울 수밖에요. 그랬기에 저의 삶도 회의감이 들면서 내가 결혼을 왜 했지? 차라리 결혼하지 말걸. 내가 이런 생활하려고 결혼이란 걸 선택했나? 후회가 들었습니다. 저의 가족들이 아파 보살피느라 정작 내 몸에 염증이 있다는 사실도 모르고 지나가게 되더라고요. 가슴이 아파서 유방 초음파를 하는데 혹이 있다는 걸 발견하고 악성일지도 모른다는 의사의 말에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얼른 제거 수술을 받, 하고 조직 검사를 해서 다행히 악성이 아니라는 말을 듣고 안심했지만 이제 내 건강도 챙겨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 가족들 건강만 챙기려 했지 내 건강은 항상 뒷전이었던 것 같아요. 맛있는 음식 있으면 무조건 아이들부터 챙겨주고 저는 그냥 끼니를 대충 때운 적이 많았어요. 이렇게 삶에 지치고 힘들 때 같은 아파트 아이 엄마가 아이 비타민을 먹는다고 괜찮다길래 어디서 구입했냐고 하니 추천받은 엄마를 소개시켜주고 그 엄마를 통해 아이들 비타민을 한번 먹여볼까? 아이들 종합영양제부터 먹이고 유산균도 바꿔서 먹이고 하나씩 제품을 바꿔 먹이기 시작했어요. 아이들이 아프다 보니 상담을 받게 되고 제, 제품을 추천받아서 먹였습니다. 저희 첫째 아이 유산균을 삼 개월 꾸준히 먹다 보니 정말 신기하게 일주일 넘게 변을 못 보던 아이가 이, 삼 일에 한 번으로 줄어들고 변누기가 쉬워졌어요. 그리고 둘째 아이도 유사나 제품을 추천받고 바디용품부터 바꾸고 영양제를 먹이면서 서서히 좋아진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유사나에 대해 궁금해지기 시작했어요. 몇 년을 그렇게 변비에 좋다는 유산균을 먹였는데 유사나가 뭐길래 이렇게 좋아졌지? 하고 유산균에 대해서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공부하면서 내가 정말 영양제에 대해 무지한 엄마였구나. 유산균에 대해 공부할 생각도 못한 채 그냥 좋다는 거, 약사가 추천해주는 거, 지인이 추천해주는 거 먹였지. 정작 내가 성분들을 따져보고 자세히 알아볼 생각을 안 했다는 거에 자책을 하게 되더라고요.
유산균은 균주, 균수 등 좋은 유산균을 선택하는 방법이 있는데 말이죠. 좀 더 빨리 알았더라면 우리 아이 이렇게 힘들게 하지 않았을 텐데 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이렇게 유사나를 접하게 되면서 사업 설명을 듣고 사업 제안을 받았어요. 아이들이 점점 커가면서 돈 들어갈 곳이 많아지고 앞으로의 남편 수입만 바라보고 살 수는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남편 직업이 온라인 엠디다 보니 수명이 짧거든요. 그래서 일을 해볼까 생각이 들던 중이었어요. 하지만 제 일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냥 애들 영양제만 먹여야지 생각했거든요. 사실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한 선입견도 있었고 처음 하는 일에 대해 부담감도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죄송합니다. <laughs> 그러다가 화장품 방판하는 대학 동창에게 오랜만에 연락을 받았고 고객이 너무 넘쳐나 도와달라는 제안을 받고 선뜻 화장품 방판을 시작했습니다. 둘째 아이를 유모차에 태워서 대중교통으로 이곳저곳 배달을 다니면서 처음에는 적은 돈이라도 벌어야겠다는 생각에 힘들어도 했지만 고객이 많다는 친구는 점점 고객도 주지 않고 제가 스스로 개척하길 원했습니다. 그랬기에 수입도 점점 줄고 노동 수입의 한계를 느낄 찰나에 배달 중에 넘어져서 발목 인대가 늘어나 기부스를 해야 했고 결국 육 개월 만에 화장품 방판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그만두고 다른 일을 해볼까 하다가 예전 유사나를 전달했던 지인이 다시 저에게 제안이 왔고 영양제를 공짜로 먹을 수 있다는 얘기를 듣고 다시 유사나에 대한 보상 플랜을 들으면서 처음 들었던 선입견에 대한 마음이 조금씩 사라지면서 열심히 해보겠다는 열정으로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들었을 때와 생각이 변하면서 유사나를 할 타이밍이 온 거였죠. 처음 본사에 가서 회사 퇴근한 신랑과 함께 사업 설명을 듣고 해야겠다 결심이 들면서 sign up을 하게 되었습니다. 매일 출근을 해야 했던 방판과 달리 일주일에 월요일만 출근하면 된다는 유사나의 선택적 근무로 저에게는 시간적인 자유를 얻을 수 있었고 매일 소매 마진을 받고 있던 저에게는 노동 수입이 전부라고 생각했는데 내가 먹고 쓰면서 경험한 일들을 주변 지인들에게 얘기해서 제품을 싸게 먹는 방법만 알려주면 회사가 나에게 캐시백을 준다는 수익 구조가 정말 신세계였습니다. 그리고 외로움을 타는 나에게 혼자서 하는 일이 아니라 스폰서와 파트너가 함께 일하는 시스템 구조였기에 전혀 외롭지 않고 재밌게 사업을 할 수 있었습니다. Sign up 하자마자 신랑과 저도 건강관리를 통해서 비움 프로그램을 시작했어요. 제가 사진을 아까 그냥 넘어갔는데, 예, 신랑은 일주일 비움을 하고 종합 비타민과 비염에 좋다는 영양제를 꾸준히 먹었고, 저도 제 몸의 염증으로 인해 영양제를 꾸준히 먹다 보니 매일 피곤하고 신경질적이었는데 아침에 일어나는 게 힘들지 않고 피곤과 짜증도 덜 내게 되고 몸에 대한 활력이 생기더라고요. 신랑도 매일 지쳐 있었는데 영양제를 꾸준히 먹으면서 비염으로 병원 가는 횟수가 줄어들고 점점 몸이 좋아지는 경험을 했습니다. 아이들도 물론 제품으로 인해 변비와 아토피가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그렇게 제품력에 확신이 들고 사람들에게 알리기 시작했어요. 거의 대다수는 다단계 아니냐, 나는 싫다, 너도 하지 말아라, 온갖 그런 부정적인 시선들이었어요. 처음에는 아무런 교육 없이 무작정 나 사업한다, 같이 하자, 우리 영양제 먹어라 막 들이댔던 것 같아요. 시스템을 열심히 참여하면서 내 목표가 생기고 열심히 해야겠다는 의지로 내가 꼭 성공하리라 하면서 열심히 했지만 결과는 생각외로 좋지 않았어요. 그리고 해가 거듭날수록 신랑의 성인수도 걸리고 저는 유전적인 원인으로 백내장 수술을 받게 되고 저희 첫째 아이는 간헐적 외사시라는 진단을 받고 수술을 했습니다. 그런 이유로 저, 인해 저의 사업에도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슬럼프가 올 때마다 스폰서와 만나고 다시 일어서고를 반복하다가 이천이십 년도에 스폰서님께 마지막 제안을 받았습니다. 너가 사업적으로 어려운 부분에 대해서 삼 개월만 전적으로 도와주겠다고, 올해 성장 못하면 집에 가야 한다고 말씀하시고는 삼 개월 동안 열심히 제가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알려주시고 후원해 주셨어요. 명단 작성부터 미팅 스킬, 특히 거절에 대한 반론 제기 등 아낌없이 알려주셨어요. 그리고 캐스트팀에서 하는 알티에스를 참여하면서 크게 성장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어요. 처음에는 부담스러웠지만 마지막이라는 각오로 도전을 했고 내가 직접 행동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생각으로 진행을 했어요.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고민하고 생각하고 실천하는 제 자신을 보면서 그동안 나 뭐 했지? 수많은 고민만 했을 뿐 행동으로 옮기지 않았구나. 그러면서 깨닫고 내 말에 확신과 신념이 생기면서 신기하게 알티에스를 시작한 지 이 주 만에 파트너가 두 명이 생겼어요. 그동안 자신감 없던 제가 자신감도 올라가고 사업에 재미가 들면서 그동안 거절했던 지인들에게 다시 다가가 나 내일 미팅 있는데 사업 설명 한번 해볼 테니까 이해되는지 들어봐 달라고 하면서 여러 명한테 제안을 했어요. 유사나 얘기만 꺼내면 부담스러웠던 사람들이 유사나에 대해서 점점 관심이 생기더라고요. 매일매일 고개로 작성하며 실질적으로 성과를 낼 수 있게 도와주는 여러 스폰서님들과 성공하신 리더님들께서 귀한 피드백 해주시고 실행하며 큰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었습니다.
어, 안 넘어갔네요. 어. 그럼 제가 골드 되기 전까지 잘한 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스폰서님의 말을 어, 네. 첫 번째, 스폰서님의 말을 잘 들은 것. 스폰서님이 하라는 대로 안내해 주는 대로 열심히 잘 따랐어요. 스폰서님의 말씀 잘 들으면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힘들어도 끝까지 유사나의 끈을 놓지 않았던 것입니다. 거절받고 그만둘까 여러 번 생각하다가도 끝까지 유사나의 끈을 놓지 않고 했었던 점. 그리고 직스포님이 제가 사업 시작하고 일 년 정도 지났을 때 사업을 그만두신다고 해서 정말 많이 힘들고 혼란스러웠는데 나는 끝까지 해보겠다며 유사나의 끈을 놓지 않았어요. 세 번째, 연락을 잘 안 하는 저인데 꾸준히 사람들에게 연락하고 안부 묻고 미팅을 했습니다. 저는 연락을 보통 먼저 하지 않는데 유사나를 하면서 연락도 먼저 하게 되고 사람들과 계속 안부 묻고 소통하면서 만나고 꾸준히 연락을 유지했어요. 네 번째, 시스템을 참여했습니다. 석세스코어, 로컬 참석, 세미나, 홈미팅, 미국 컨벤션 등 시스템 참여를 통해 여러 가지를 배울 수 있었습니다. 다섯 번째, 나는 유사나로 성공할 것을 확신하고 믿음. 내가 유사나로 성공해서 내 꿈들을 상상하며 꼭 성공할 수 있다고 나 자신을 믿고 확신했습니다. 여섯 번째, 스폰서님들을 자주 만나고 소통하면 답을 얻을 수 있고 에너지를 받았습니다. 스폰서님들을 만나면 에너지 받고 궁금증이 해결되고 저에게 비타민 같은 존재로 만나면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아쉬운 점, 실수한 점이 있다면요. 첫 번째는 sign up 시키고 추후 파트너 관리가 소홀했어요. 처음 사업할 때는 sign up 시키면 끝이라고 생각하고 관리하지 않고 가르치는 것에 소홀했어요. 우리는 복제 사업인데 말이죠. 당장 눈앞에 보이는 sign up이 중요했지 레버리지로 인한 권리 수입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두 번째는 사람들 눈치 보기. 사람들이 이 말하면 거절할까? 나에 대해서 수군거리진 않을까 하는 마음에 사람들 눈치 보며 소심하게 전달했습니다. 세 번째는 말로만 절실했습니다. 말로만 절실하고 꼭 성공해야 한다 말하지 정작 행동은 느긋하고 절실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네 번째는 현실에 안주하고 자꾸 편하게 살려는 나. 미래의 나를 책임져 줄 사람은 현재의 나밖에 없는데 지금 현재에 만족하고 계속 내 현실 상황에 반영함, 변명하며 움직이지 않았어요.
골드를 결단한 계기. 어, 제가 골드가 되겠다고 결단한 계기는 팀에서 진행했던 알티에스를 통해 파트너들이 많이 생기면서 목표를 정하기 시작했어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 말에 실버가 되면서 바로 골드를 가야겠다고 결단을 했어요. 저희 팀에서 형제라인 분들과 함께 성장하자고 손을 잡고 같은 날 골드 스타트를 했습니다. 골드를 달성할 수 있었던 점은 첫 번째, 골드 스타트하기 두 달 전부터 지인들에게 연락해서 미팅을 잡았어요. 지인들에게 나 승급한다 먼저 얘기하고 다시 유사나를 전달하다가 어떤 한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현재는 보험을 하시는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전에 유사나 관심이 있어서 설명을 들었을 때 너 말에 힘이 하나도 없었다고. 왜 이렇게 달라졌냐고 저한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때 진작에 이렇게 얘기했으면은 자기는 sign up 했겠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정말 머리가 띵 했습니다. 정말 결단하고 절실해지면서 그 진실된 마음이 상대방에게 전해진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두 번째는 지금까지 인생을 살면서 스쳐 지나갔던 지인들 모두 연락하기. 관계식부터 다시 시작하며 안부를 묻고 주기적으로 연락을 했어요. 세 번째는 파트너들에게 프로모션을 했습니다. 파트너들에게 승급이나 제품 전달 시에 선물 또는 그에 맞는 혜택을 지급했습니다. 네 번째는 형제 라인십. 같이 스타트한 형제 라인 리더님과 함께 서로 고민도 나누고 팁도 얻으며 같이 의지하며 기댈 수 있기에 더 힘을 얻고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다섯 번째는 든든한 지원군 신랑인데요. 신랑에게 골드를 결단을 하고 옆에서 많은 도움을 줬어요. 신랑도 같이 트레이닝을 받았기에 기본적인 정보들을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신랑 명단부터 작성해서 차례대로 연락하고 신랑의 명단으로 제품 주문도 상당히 많이 받았습니다. 현재까지도 그분들 건강 상담해주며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골드를 달성하고 제 자신이 많이 성장했습니다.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원동력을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시스템 참여입니다. 시스템 안에서 배우고 마인드를 키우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스폰서와 소통. 스폰서와 만나면 해답이 보입니다. 최대한 많이 소통하시면서 배우시고 해결책을 찾으세요. 세 번째는 거절을 많이 받아라. 거절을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거절을 통해 미팅에 스킬이 생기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게 됩니다. 네 번째는 복제 사업입니다. 파트너는 나를 복제한다. 이 일은 복제 사업이라서 내가 먼저 배우고 내가 어렵더라도 열정을 갖고 도전해야 합니다. 내가 바뀌지 않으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습니다. 그럼 파트너는 당연히 따라오게 됩니다. 다섯 번째는 내 자신의 사업이라고 생각하세요.
누구의 사업이 아닌 오너 마인드, 기업가 마인드를 가져야 합니다. 여섯 번째, 믿음과 확신입니다. 일단 여러분 자신을 믿으세요. 할 수 있다고 믿으면 할 수 있고 할 수 없다고 믿으면 할 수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상상을 하고 나의 미래를 구체적으로 세우고 유니스타즈 시스템이 있기에 저 같은 사람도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제는 제가 파트너들에게 제가 받았던 노하우를 베풀면서 파트너들과 함께 더 크게 성장할 것입니다. 아이들의 꿈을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응원해주고 지지해주는 엄마, 남편의 무거운 가장의 짐을 덜어주는 아내로 앞으로의 남은 인생을 시간적인 자유와 경제적인 자유를 가지며 우리 가족의 건강과 즐거운 삶을 꿈꿉니다. 앞으로의 미래에 대해 기대가 되고 가슴 벅차게 설렙니다. 저로 인해 유사나를 만난 같이 일하는 분들의 꿈까지 이룰 수 있게 도와주는 멋진 일. 유사나를 만난 건 저의 인생의 큰 행운입니다. 마지막으로 제 마음에 와닿는 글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만약 우리가 우리의 꿈들을 쫓을 용기만 있다면 그 꿈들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꿈을 향해 멋지게 용기 있게 도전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꿈이 꼭 이뤄지도록 응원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